아, 아, 안녕하세요. 함수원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네, 찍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마주보면서 찍는 건 오랜만이죠? 약간 심야 라디오 같은데 네, 제가 커뮤니티에 최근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칠 일, 칠 일 전에 수원 삼성에서 이 선수가 같이 뛰었, 에, 뛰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선수 뽑아주세요. 예를 들면 정상빈, 오현규 듀오 같은 약간 듀오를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네, 한번 댓글 읽어보겠습니다. 주반님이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개인적으로 염기훈, 김진우 조, 김진우 중원조합이라고 다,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분이 말한 걸 제가 조금 생각해보자면 염기훈 선수가 활동량이 적고 공격형 미드필더잖아요. 그리고 그 단점, 예, 그, 그 단점을 약간 해줄, 약간 커버해줄 선수가 김진우인 것 같아요. 김진우가 조금 활동량이 많고 그리고 약간 제 생각, 제 생각에는 제가 하이라이트를 잘 못 봐서 예, 김진우 선수 하이라이트가 안 나와 있어가지고 저도 잘 모르는데 근데 김진우 선수가 활동량이 좋고 그리고 수비력이 탄탄하다고 하더라고요. 조원희 같은 느낌인가 싶어서 조금 조원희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조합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호박, 호박 티, 잠깐만. 호박 티, 호박티비. 그러니까 닉네임으로 보자면, 닉네임으로 보자면 호박도사일 텐데요. 네, 이분이 짧게 댓글에 달아주셨네요. 헨리 불투이스라고 달아주셨는데 헨리는 굉장히 그 제공권이 좋고 그리고 피지컬도 탄탄한 선수입니다. 하지만 단점이 느리다는 점인데요. 불투이스는 그 약간 둘이 느낌이 좀 비슷해요. 제공권도 좋고 태클도 좋고 몸싸움도 좋은데 다 좋은데 스피드가 느려요. 불투이스도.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조합을 쓰려면 라인을 내려야 되지 않을까. 내려서 약간 조금 공간, 공간을 침투하지 못하게 막고서 약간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조재욱 씨, 다음 조재욱 씨. 저는 역, 저는 역시 파워, 오현규, 스피드, 정상빈 둘 다 테크닉도 좋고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음, 오현규 역시 파워죠. 역시. 네, 타겟형 스트라이커고 오현규는, 그리고 스피드 정상빈 맞는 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침투 엄청 잘하고 정상빈은 스피드가 있고, 네, 그리고 정상빈도 피지컬이 되게 딴, 단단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 둘이 같이 뛰었다면 진짜 리그 우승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다섯 번째 별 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하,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또 이때 오현규 정상빈 시절은 그 정상빈은 박건하 감독 때고 오현규는 이병근 감독 때인 걸로 아는데, 근데 박건하 감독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외국인이 솔직히 다 망쳤다고 볼 수 있잖아요. <laughs> 예, 그로닝 분, 그로닝 니콜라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외국인이 망치긴 했잖아요. 그래서 그 외국인들 없이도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은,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오현규 정상빈이 실제로 같이 뛴다면 외국인이 없어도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다 댓글 읽어봤는데 어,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솔직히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른 의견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 그럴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댓글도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